8월 14일 오후 6시 24분입니다. 예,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로서 저와 좀 의견이 다르시면 이렇게 패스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먼저 알려드리고요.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먼저 한번 강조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볼 것은 씨젠 한번 보겠습니다. 씨젠. 아, 오늘 진짜 어제 시간에서 한 7%대 하락이 나왔긴 했는데 이 정도로 19% 정도 이렇게 하락이 나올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습니다. 자, 거의 코스닥을 이렇게 큰 음봉을 맞게 한 좀 일조하지 않았을까. 지금 거의 상위주들이 헬스케어, 씨젠, 알테오젠, HLB, 제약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씨젠, 알테오젠, HLB가 거의 뭐 19%, 아니 7%, 12% 상위 종목들이 이렇게 떨어지니 코스닥이 버티기가 쉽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하게 떨어졌는데 저는 뭐 떨어져도 여기 21선 이 정도까지 대장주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갭으로 하락해도 갭 매우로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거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와, 이거 지금 요즘 그 진단키 때 실적 나오고 그 뭐 수젠텍이라든지 뭐 다른 것들 다 지금 수젠텍도 뭐 수직 이렇게 떨어졌죠. 자, 오늘은 이렇게 씨젠도 그렇게 되지 않을 것 같았는데 뭐 그런 양상으로 이렇게 좀 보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지지도 지지 영역이 이제 여기를 지금 깼기 때문에, 아니면은 월요일날 쉬니까 화요일날 다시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시간에도 지금 3%대 지금 하락으로 이렇게 끝났네요. 그러면 여기를 좀 지금 여기 밑에가 61선이에요. 여기 61선이고 61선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 16만원대죠. 16만원대. 고점 대비 지금 30% 떨어졌어요. 30%. 그래서 거의 한번 크게 올라간 종목은 이거는 실적도 좋은데, 왜 떨어지냐, 재료 소멸이고 지금 최고의 이거의 뭐 악재라고 하는 것은 진짜 많이 올라간 거죠. 많이 올라간 거 이외에는 악재가 없어요. 많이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 왜 그러냐면 이것도 그 신풍제약도 똑같이 많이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생각보다 지금 이제 기대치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제 재료가 소멸되니까 이제 급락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원상복귀를 많이 하겠죠. 최대 뭐 이런 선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다. 열어놓고 14만원대네요. 14만원까지 나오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좀 하락을 좀 잡아 어느 정도 선에서 지금 이 라인에서 여기 돌파했던 이 라인이 1차적으로 18만원대거든요. 18만원대를 뭐 지켜준다든지 아니면 32만원의 한 절반, 한 16만원대 이 정도 61선이죠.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람들도 이걸 지켜보고 있는 거겠죠. 지켜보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뭐 많이 하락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이렇게 어제 한 3일 동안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에는 손을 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박스권도 여기 있었기 때문에 한번 보자는 거였고, 빨리 이거를 빨리 수익 실현을 여기서 밑에서 갖고 있는 분들은 아직도 수익 실현이니까 여기서 수익 실현 하신 분들이 차익 실현을 많이 하셨겠죠. 자, 여기까지 지금 내려올 여력은 있겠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18만원대, 그리고 절반 16만원대, 그래서 여기가 61선 찍고 이렇게 반등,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신풍제약도 여기서 보면 여기 대비 지금이 50%죠. 이거는 거의 한 70% 정도까지 이렇게 떨어졌었어요. 여기 떨어지고 그 다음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등락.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그 스캘핑 하시는 분들이 단타로 이렇게 많이 먹고 나오시는 지금 그런, 손 대지 말라고 했죠, 아직. 그러니까 여튼 이렇게 해서 계속 옆으로 기다든지 어느 정도 조정이 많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시세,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만들어 갈 거로 예상됩니다. 신풍제약도. 그러니까 이 씨젠도 바로 지금 가격이 상당히 높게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수직으로 이렇게 낙하됐기 때문에 이제 이거 관성의 법칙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만 이게 내려오는 그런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여기도 지금 많이 지금 3% 7,100원 21만 4천원까지 지금 떨어졌거든요. 21만 4천원. 그러니까 여기 또 좀 더 떨어질 확률이 21만 4천원 정도면 거의 뭐 오늘 종가 아니 저가 정도까지 이렇게 떨어졌나 보네요. 떨어지고 거기를 좀 지켜 이 지지를 좀 해주고 다 반등이 나오면 좀 좋겠는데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상당한 변곡이고 여기 박스권, 여기를 박스권으로 잡을지 아니면 여기랑 여기까지 내려오고 한 50% 내려오고 그 다음에 반등 져가지고 21선 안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좀 형성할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거의 뭐 5주선도 다 이탈을 한 상태죠. 근데 다음에 이제 10주선, 이게 18만원대예요. 18만원대. 여기까지는 지금 한번 찍고 올라가도 그렇게 될 수 있겠고, 진짜 나쁘면 여기 더 이제 20선까지. 근데 그렇게 크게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지는, 밑에서 대기하는 매수 세가 많이 있어서, 그리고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근데 이제 단지 너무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해서 빠져나오겠다, 이런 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월봉도 지금 음봉으로 윗꼬리 달려서 했는데 거래량은 아직까지는 여기 이 거래량만큼 장악하지는 못했죠. 그렇게 많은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또 조금 더 이렇게 어느 정도 이 정도에서 이렇게 했던 분, 여기서 사셨던 분들은 좀 고통 속에 조금 있겠죠. 근데 이런 밑에서 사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오면 또 이렇게 그 수량을 좀 늘려가서 나중에 계속 또 이렇게 바닥을 차트를 만들어 가면서 또 이렇게 한번 올리는, 여기서도 그랬죠. 여기서도 여기 올렸을 때 상당히 고점인 줄 알았는데 지금 내려오고 여기서 쭉 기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고 또 내려서 이렇게 하다가 또 신고가를 이렇게 찍고 이렇게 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만 했었어도 상당히 높게 올라갔다고 생각했었던 때예요. 3만원에서 거의 14만원까지 올라왔었으니까. 그래서 거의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되게 많고 여기서 떨어질 때도 여기도 급하게 떨어진 것 같죠. 여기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옆으로 횡보하고 올라가고 이렇게 했다는 거. 지금 여기를 보니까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 여기 때만 봤었어도 상당히 높았던 그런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느 순간까지 내려왔다가 옆으로 이렇게 좀 기다가 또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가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씨젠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예.
뭐 30분 봉을 봐야 되는가요? 여기서 못 넘어가니까 떨어지죠. 계단식으로 계속 떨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완전 많이 떨어졌고요. 여기 좀 지지를 해주기를 바랬는데 여기도 이탈을 했고, 그 다음에 19만원대 완전 침체 구간으로 확 들어가 버렸어요. 모든 게 MACD나 뭐 스토캐스틱, 뭐 장단기 다 침체 구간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수젠텍도 똑같죠. 그러니까 지금 진단키트들이 다 똑같습니다. 지금 아주 차트상 다 무너진 상태이죠. 자, 씨젠이었고요. 씨젠은 조금 하락 여력이 좀 더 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18만 5천원을 꼭 지지를 해줘야 된다. 반등은 도중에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지금 방향성을 윗방향이나 아랫방향은 다 열고 봐야 되는 거니까. 근데 밑에 지지는 18만 7천원 정도. 그 다음에 이걸 깨지면 여기 16만 60선 올라가고 여기에 한 절반 정도 대 16만원대. 그리고 여기를 깨지면 여기가 상당히 강한 지지가 되겠죠. 그래서 14만 1,000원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만약에 혹시나 진입하시는 분들도 있으면 이렇게 분할 매수, 이 가격대 왔을 때 1차, 2차, 3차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올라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기서 잡히신 분들도 이제 좀 분할 매수를 해서 좀 어느 정도 왔을 때 비중 좀 줄이고 다시 또 내려오면 또 올라갔을 때 또 비중 줄이면서 이렇게 단가 맞추면서 또 장기 보유로 이렇게 가시는 전략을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EDGC 한번 보겠습니다. EDGC도 똑같은 진단키트인데 상당히 EDGC가 더 상당히 강하죠. 지금 다른 거 봤을 때 수젠텍도 봤고 뭐 씨젠 이런 거 봤을 때 여기 아직도 거래량 같은 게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 그래도 뭐 적은 거래량은 아니지만 여기 완전히 대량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어제 제가 중요하다고 했던 부분을 살짝 터치를 하고 이렇게 지금 우에서 마감을 한 거예요. 음봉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그렇게 하락폭이 제한적이다. 그래서 EDGC는 자, 지금 여기 쭉 계속 이렇게 밑으로 하향하고 있고 이렇게 수렴인데 여기가 좀 은어지면, 지지되는 부분이 은어지면 다른 차트 같이 이렇게 팍 할 수가 있겠는데, 여기 지금 이런 매물대가 상당히 있기, 아니, 이런 거 매수 세력들이, 매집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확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장이 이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씨젠 영향이 상당히 크게 받아서 이것도 양봉 냈었거든요. 그러니까 씨젠이 좀만 힘만 받쳐줬으면 이것도 양봉에서 21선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21선을 맞고 떨어지는 저 21선이 지금 저항 역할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봉이 나와야지만 그 다음에 조금 다음 시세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봤을 때는 그렇게 지금 약해 보이는 차트는 아니에요. 지금 오늘 같은 날도 만약에 지금 급락 나왔었으면 이거 차트 무너졌다고 하겠는데 아직까지는 좀 잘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요번 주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거래량 없이 이렇게 음봉 떠졌고 주봉상으로 21선은 좀 지켜주고 있고 이렇게 끝났죠. 세력들이 이런 건 다 만드는 거. 월봉도 지금 5월선은 지키고 윗꼬리 달고 이 부분 꼬리 달고 이 부분까지 이렇게 올라와서 이 박스권 안에 지금 있습니다. 여기 밑에 부분에 지지가 상당히 크다는 걸 좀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겠죠. 30분봉도 봐도 여기 밑에 보면 이쪽 가격 14,900원 정도, 한 15,000원 정도라고 할게요. 이게 무너졌는데 15,000원 받고 와서 여기서 다시 튕겨서 올라갔죠. 15,000원. 여기서 올라갔는데 여기 16,100원대가 저항으로 느껴져서 다시 이렇게 무너지고, 장이 안 좋으니까 무너져서 이 가격대에서 그냥 멈췄습니다. 좀 거래량이 좀 터질 뻔했죠. 여기서 10시 30분대. 그래서 이게 힘을 받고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장이 10시 30분까지 실질적으로 안 좋았어요. 근데 이거는 10시 30분까지 잘 갔죠. 지금 코스닥이 3분봉 보면 여기서부터 10시 20분까지 장이 안 좋았었어요. 근데 이건 반대로 움직였었어요. 이게 반대로 이렇게 해서 상승으로 쭉 잠깐 뭐 하고 10시 이후에 10시 딱 이후에 그 다음에 10시 30분 봉, 10시 30분, 11시까지는 쭉 이렇게 한번 올렸던 차트인데 여기 지금 이 선을 지지하고 거의 뭐 간단간단하기 때문에 한번 또 지지해주고 두 번째 지지해주고 세 번째 했기 때문에 이게 이탈된다면 이제 14,000원대까지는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 아직 침체 구간에서 벗어나지를 못했기 때문에 조금 화요일 날 좀 어느 정도 받쳐줘야지 조금 상승 방향 전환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먼저는 21선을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돌파를 해주는 게 1차적인 목표겠죠. 그래서 힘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스토캐스틱이나 단기적인 MACD 같은 거는 좀 우하향으로 지금 조금 이렇게 힘이 없기 때문에 빠지고 있는데 이게 조금 들어주는 그런 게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화요일날 반등이 좀 오늘 하락폭이 너무 컸기 때문에 반등이 좀 나올 때 그때 힘을 받아서 좀 이렇게 양봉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그리고 CMG제약 보겠습니다. CMG제약. 자, CMG제약 좀 강하죠. 어제도 봤었는데 지금 여기 거래량 터졌고 이렇게 죽이면서 쭉 이렇게 했죠. 그리고 여기 거래량 터졌고 또 거래량을 좀 높이면서 올렸고 한 4일 동안 거래량 별로 없으면서 했고 어제 양봉으로 지지, 이 부분 지지해주고 이 부분이 상당히 강하다고 했어요. 이 부분. 그래서 이 부분 안 깨기를 바라고 21선 안 깨기를 바라는데 오늘도 그래도 장이 이렇게 무너지는데도 한 1.88 거의 한 2% 이렇게 11선 위에서도 이렇게 안착을 하는 그런 모양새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그 상승 체세를 유지하고 있고 좀 거래가 좀 이렇게 쓸리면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좀 더 한번 지켜보셔도 아직까지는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이 보여집니다. 주봉상으로 장기 투자는 주봉상으로는 아직 좋아요. 좋기 때문에 좀 더 보셔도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120주선도 지금 현실 넘은 상태고 여기를 계속 지지를 해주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오늘 이번 주도 지금 음봉이긴 하지만 윗꼬리 달렸고, 그래서 여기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만 지금 돌파를 하면 그 다음에 조금 시세가 좀 나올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가 상당히 주봉 보면 상당히 여기 고점이고 여기도 고점이고 여기 고점이에요. 여기 이쪽이 여기가 매물대가 상당히 만약 있는 지역이고 여기 그 다음 지역을 지금 넘어가는, 그래서 여기만 소화를 시켜 놓으면 그 다음에 조금 쉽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월봉은 이쁘죠? 지금 짱 완전히 우상향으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조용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래량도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월봉이나 주봉이나 보면 그렇게 좀 이렇게 얌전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크게 이렇게 막 집중받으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조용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CMG제약. 그래서 여기서 어떤 뭐 이슈라든지 뭐 이런 게 터지면 또 한번 쭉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 근데 여기까지 보러 거의 가거든요. 떨어져도 이런 꼬리까지는 한번 구경을 하고 떨어져요. 여기 이렇게 거래량 있고. 그래서 이런 꼬리가 있었을 때는 이렇게 해서 하락폭이 있지만 이렇게 맞으면 또 올라가고 맞으면 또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떨어져도 여기까지는 한번 구경하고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목표가를 잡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5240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또 다음이 있는 거고요. 여기를 이제 여기서 이제 계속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 같이 이렇게 한번 기간 조정이랑 가격 조정이 올 수도 있다. 근데 지금까지는 한번 여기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지금 보면 이렇게 계단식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차트, N자형 차트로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점을 높여가고 있죠. 여기 저점 지금 형성했고 여기도 지금 형성하고 지금 올라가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요. 지금 현재 차트로 봤을 때입니다. 이 깨지면 이제 차트가 또 가는 게 은어진 거죠. 자, 그리고 뭐 21선하고 뭐 61선도 이제 크로스 상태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CMG제약이 좀 괜찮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상에서도 자, 여기 부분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 부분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돌파를 시도를 해보고 조금씩 이렇게 시도를 하면 지금 120선 위에서 지금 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거래량만 좀 붙어주면 좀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거 아까 이게 분봉으로 봤었을 때 씨젠하고 씨젠 분봉하고 EDCC하고 CMG가 조금 좀 틀리죠. 이렇게 우상향으로 조금 올라가는 모양이죠. 스토캐스틱은 조금 떨어지기는 하지만 MACD 상으로는 우상향으로 조금 이렇게 침체 구간을 벗어나서 우상향으로 좀 가는 이렇게 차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CMG제약 한번 잘 한번 눈여겨서 보시고 있다가 이렇게 장이 좀 안정됐었을 때나 뭐 어느 정도 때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씨젠, EDGC, CMG 제약이었습니다. 자, 조금 오늘 많이 하락해서 주말에 이렇게 연휴가 이렇게 즐겁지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도 좀 속상하고 그런 종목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손절친 것도 있고. 자, 그렇게 하니까 요번 주에 뭐 그나마 뭐 양봉으로 끝났던 종목들은 참 그래도 감사한 거죠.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이상입니다.